네, 반갑습니다. 투자예측의 김현석 대표입니다. 자, 이제 이번 시간에는 머큐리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 겁니다. 자, 이제 머큐리에 대해서 말씀 좀 드릴 건데, 자, 금일이 종목 현재 종가 기준 이 퍼센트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고가로 봤을 때는 구천오백 원이 넘는 어마어마한 상승세를 보이고 이 상승폭을 현재 모두 다 반납을 했죠. 그래서 이제 이 고점에 물린 분들도 많을 것 같고 이제 우려감을 많이 키울 수도 있는 상황이 아닐까 생각을 하는데, 자, 이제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어디에서 신규 매수를 하면 좋을지, 그리고, 그리고 이렇게 물린 분들 많이 있을 것 같은데 그런 분들은 어느 구간에서 추가로 대응하는 게 좋을지 관련해서 제가 영상에서 좀 말씀드릴 예정이고요. 자, 이 종목이 다시 한 번 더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을지, 그리고 목표가는 어디로 잡아줄지 관련해서 제가 영상 속에서 모두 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이 위성통신, 인프라, 그리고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된 숨은 진주라는 타이틀이 뒤늦게 붙으면서 이렇게 움직임을 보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이 정보통신 장비를 개발을 해가지고 국내 삼 대 통신업자를 대상으로 현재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 자, 주요 생산품인 이 에이피 장비가 세계 통신사 중에 이 케이티가 주요 고객사라고 합니다. 자, 최근에 이 케이티가 우크라이나에 이제 원팀 코리아로 참여를 하면서 이 통신 인프라 구축에 대한 얘기가 있던 만큼 당연히 이 수혜를 머큐리도 받게 될 거다라는 전망 때문에 이 주가가 이렇게 들썩이는 거죠. 자, 국내 통신사가 이번 케이티 건처럼 해외로 진출하게 되면 가장 먼저 기회가 오는 게 바로 이 와이파이 장비예요. 십 년 이상 사용을 하는 통신망 장비와는 다르게 이런 와이파이 장비, 에이피 장비가 와이파이 장비죠. 자, 이런 사업군 같은 경우는 일, 이 년으로 수명도 짧고 신모델도 자주 출시가 되기 때문에 수요가 되게 잦다라는 거예요. 당연히 이런 부분이 머큐리에게 현재 긍정적으로 작용하는 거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머큐리 같은 경우는 그동안 국내 매출이 메인이었어요. 근데 이제 올해 일본 진출을 시작으로 해서 이 해외 매출 증대에 따른 실적 증가도 우리는 앞으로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지금 이렇게 주가가 움직이는 게 단순히 이슈빨이 아니라는 거예요. 앞으로 받쳐주게 될 그런 실적의 영향도 분명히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현재 이 메터 장비에 대한 개발도 이제 머큐리가 진행을 하고 있는데, 자, 이에 대한 내용은 제가 다음 영상에서 추가로 말씀드리도록 할 겁니다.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자, 주가 이렇게 많이 올라왔지만 이제 시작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이 종목으로 지금부터라도 수익 내고 싶으면 자, 이 구간 너무나도 중요하다. 반드시 대응하셔야 된다라고 좀 강조하고 싶고요. 자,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단기 대응 구간에 대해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자, 구간 말씀드리기 전에 혼자 하기 힘들다, 좀 더 자세하고 디테일한 대응 방법이 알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상단 연락처 구구오 육삼삼육으로 자, 머큐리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세요. 자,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이 종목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부각 가능성이 높은 재료, 그리고 향후 계약했죠. 그리고 이제 앞으로 목표가 어디까지 봐야 되는지 관련된 이 모든 내용이 담긴 대응 리포트 제가 하나 갖고 있는 게 있습니다. 자, 이거를 제가 여러분들께 좀 공유를 좀 해드릴 건데, 앞으로 이런 식으로 급등락 보인다라고 해서 제발 네이버 종토방 가지 마세요. 불안해하지 마시고 제가 드리는 이 리포트대로만 잘 대응해 준다라고 하시면은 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 이상으로 정말 큰 수익 내고 나올 수 있겠다라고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이 대응 리포트 보시다가 모르는 게 있다, 자, 문자로 질의 남겨주셔도 좋습니다. 모르는 거 남겨주시면 제가 그 궁금증까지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단기 대응 구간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자, 제가 선을 두 개를 그려놨습니다. 하나는 팔천칠백 원이고 하나는 칠천칠백 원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 구간 안에서만 잘 대응해 준다라고 하시면은 자, 이 종목 거래하다가 이런 식으로 단기 고점에 물려도 최소한 수익으로 나올 수 있겠다라고 말씀 좀 드릴게요. 자, 이 구간 안에서 단기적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이를 이탈했을 때의 추가적인 대처 요령, 제가 이 대응 리포트 안에 모두 다 담아놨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거 보면서 분할로만 잘 대응해준다라고 하시면, 자, 여러분들이 고민하는 지금보다 더 크게 물량을 실어가지고 보다 큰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겠다라고 저 김 대표 아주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자, 이 가격 구간 관련해가지고, 자, 나한테 궁금증이 있다. 자, 그것도 문자 남겨주세요. 자, 그거에 대해서도 모두 다 해결을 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 저 김 대표가 여러분들 위해서 지금 이렇게 대응 리포트 소개해드리고 가격 말씀드려가면서 단기 대응 구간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바로 따봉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댓글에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감사하라고 한번 남겨주시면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머큐리 주주님들 빨리 대응 리포트 하나 챙겨가셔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목표가 꼭 달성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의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 자, 그런 중요한 내용 관련해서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조금 집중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히든주 탑삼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일 번 폐배터리, 그리고 이 번 생체인식 핀테크 보안 관련주, 세 번째 네옴시티 에이아이 의료에 관련돼서 말씀드릴 건데, 자, 나 지금도 집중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 상단 연락처로 이렇게 집중 남기셔가지고 이 세 가지의 히든 종목, 자, 누구보다도 빨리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집중해주세요. 제가 하나씩 말씀을 드릴 건데, 자, 먼저 폐배터리입니다. 자, 모두가 알고 있는 그 흔한 폐배터리주가 아니에요. 대시세는 항상 남들이 주목하지 않은 종목에서 나오죠. 자, 지금 이 종목 바닥도 잡아놓은 상황이고 재무적으로 가치를 봐도 사만 칠천 원부터 구만 천 원까지 기대치가 나옵니다. 자, 지금 얼마냐면 고작 삼만 원대예요. 최소 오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이백 퍼센트까지도 기대가 되는 종목이다. 자, 제가 괜히 대박 대박 노래하는 게 아니에요. 자, 진짜 대박입니다. 자, 이 에코프로, 펩트론, 우리로, 자, 이 종목도 여러분들이 놓쳤어도 이렇게 가치 분석이 끝난 걸 받아가면 됩니다. 아쉬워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괜히 이상한 영상 시청하지 말고 하락하는 종목 제발 받아가지 말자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말씀드릴 거는 생체인식 핀테크 보안 관련주예요. 자, 지금 고작 오천 원대예요. 근데 재무적인 가치를 따져보니까 구천오백 원에서 만 천칠백 원까지도 상승 여력이 열려 있다라는 거예요. 자, 최소치와 최대치의 차이가 거의 없죠. 그 정도로 상승 가능성이 어마어마하다. 놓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자, 차트쟁이들은 이걸 어떻게 볼까요? 딱 여기까지만 볼 거다, 이런 식으로 저항 긋고 판단을 하겠죠. 뭐 끽해봤자 고작 육천오백 원 수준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주식을 하니까 한 종목 진득하니 제대로 된 종목을 찾고도 몇 프로 먹고 파는 실수를 저지르는 거예요. 자, 아마 영상 보시는 분들 단타도 많이 하실 텐데, 자, 이런 거는 여러분들 재미로 하시고, 자, 이렇게 재무적으로 진득하니 들고 있을 수 있는 대박 수익을 안겨주는 종목 한두 개가 여러분들 계좌에 빠박하고 박혀 있어야만 여러분들의 계좌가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가치 분석을 해가지고 종목을 드리기 때문에 오월달에 에코프로 추천해가지고 이렇게 수익을 냈고, 칠월달에는 펩트론으로 이렇게 수익을 냈고, 자, 팔월달에도 이런 식으로 수익을 냈다라는 겁니다. 자, 저는 그냥 말로만 떠들지 않아요. 자, 이 종목 실제로 문자 발송한 화면 지금 바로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오월달에 제가 이제 에코프로 드렸던 문자 내용인데, 자, 보시면은 김현석 대표 제 아이디 보이실 겁니다. 자, 문자 받아라는 사이트고요. 자, 여기 보면은 오월 십팔일 열두 시에 제가 정확하게 이거 내용 보내드렸고, 자, 육백이십 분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자, 문자 내용 확인해보면 오십오만 원 이하에 매수하셔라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무료 이 차 목표까지 도달을 하고 내려왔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을 바로 좀 말씀을 또 펩트론까지 드릴 건데, 자, 이 펩트론 보시면 이거는 칠월 십일일, 제가 칠월 십일일에 발송을 해드렸어요. 자, 이거는 제가 만 육천삼백 원 이하에서 매수하셔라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저 김 대표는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모두 증명이 가능합니다. 안 한 거를 했다라고 말씀드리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우리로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제 팔월 이십일일에 이렇게 보내드렸는데, 자, 사백오십 분께 보내드렸죠. 천사백칠십 원 이하에 매수하셔라. 그리고 고가 이천구백 원 이상까지 갔어요. 이것만 봐도 여러분들 백 퍼센트 수익이 나오잖아요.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왜? 어떻게 하기 때문에? 제가 가치 분석을 해가지고 드리기 때문에 단순한 차트쟁이들은 얻을 수 없는 수익을 제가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탑쓰리의 마지막 종목이 네옴시티 에이아이 의료 관련해서도 말씀을 좀 드려볼 거예요. 자, 이 종목은 현재 이천 원대예요. 근데 재무가치상 얼마가 잡히냐? 오천구백 원에서 무려 칠천오백 원까지 잡힌다. 이거 역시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이 네옴시티와 에이아이는 모르는 사람들 없을 거예요. 자, 이슈 하나만으로도 쉽게 부각이 되고 급등하는 섹터죠. 근데 이제 그 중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알짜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자, 저는 지금 그냥 목표가라고 말씀을 안 드려요. 왜? 목표가 어디 있습니까? 이 회사의 가치를 따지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저는 계속해서 재무 가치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회사가 갖고 있는 가치를 분석을 한 거예요. 차트 거래로는 절대 할 수 없는 그런 큰 수익, 제가 그래서 안겨드리겠다는 겁니다. 자, 그 제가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이렇게 에코프로, 펩트론, 우리로처럼 이런 수익들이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들. 자, 제가 지금까지 세 종목을 좀 말씀을 드려봤는데 여러분들이 정말 알고 계셔야 돼요. 바닥에서 잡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자, 선착순 딱 오백 분께만 진행하고 있으니까 상단 연락처 구구오육삼삼육으로 자, 부자라고 남겨주시고, 자, 이 종목 세 개 이름이 뭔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바로 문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이 폐배터리부터 해서 제가 탑쓰리, 히든주, 대박주 제가 세 가지를 말씀을 좀 드렸어요. 자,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가치, 가치가 너무나도 중요하다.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직접 기업 탐방을 다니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목표보다는 제가 가치 여러분들께 집중해서 말씀해 드리는 거예요. 자, 정말 돈이 되는 정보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현장에 있습니다. 현장. 자, 저 김 대표 너무나도 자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대박주라고 강조하고 있는 거고, 자, 이런 종목들이 하나씩은 여러분들 계좌에 꼭 있어야만 한다는 거예요. 자, 이거는 제가 직접 탐방을 다녀온 회사들 리스트입니다. 왼쪽에 보이는 게 탐방 날짜고, 자, 오른쪽이 보고서 발간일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모두 다 증명이 가능합니다. 자, 의심되는 분들은 이 회사 전화해봐도 돼요. 정말로 탐방을 다녀온 거기 때문에 자신 있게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여러 종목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 에스피지와 이 제이브이엠 두 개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예시로 좀 보여드릴게요. 자, 제이브이엠 같은 경우는 이때 기업 탐방으로 다녀오고 보고서까지 냈죠. 그리고 나서 백십 퍼센트가 급등을 했다. 자, 이 에스피지 같은 경우는 로봇 관련주죠. 자, 이 종목도 이때 기업 탐방을 다녀오고 보고서까지 발간을 했는데 그 이후로 무려 백이십 퍼센트가 올라갔습니다. 자, 여러분들 눈으로 지금 직접 확인을 하시고 계시는데 실제로 이렇게 탐방 다녀온 종목들 중에서 엄선해서 여러분들께 종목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이 대박 히든주 탑쓰리, 자, 폐배터리부터 네옴시티 에이아이 의료까지 이 세 가지. 자, 여러분들도 이 기업 탐방의 가치를 제발 좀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언제까지 삼 퍼센트, 오 퍼센트 먹으려다가 급락하고 마음 졸이고 또 그러다 급등하는 거 매수하다 물리고 이제 이런 거 반복하지 말자고요. 바닥에서 여러분들도 충분히 잡아서 거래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상단 연락처 구구오이 육삼삼육, 자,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부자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제가 이 종목 바로 이름 여러분들께 남겨드릴 겁니다. 자, 저 김 대표 여러분들께 긴 말씀 안 드릴게요. 나도 앞으로 탐방할 회사들 리포트 그리고 그 종목 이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구구오이 육삼삼육 이 번호로 부자라고 문자 주시면 되고요. 제가 딱 오백 분께만 드린다고 했습니다. 자, 에코프로, 펩트론, 우리로 제가 증명해드렸던 것처럼 이 오백 분께만 이 종목 이름이 뭔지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진짜 이 대박 기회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진짜 가장 좀만 더 보태면 여러분, 자, 이번 종목은 여러분의 인생이 바뀔 수도 있을 만한 종목이다 라고 감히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이 종목도 제가 일 차 목표가 달성하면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여러분들께 종목명 말씀드릴 건데, 자, 지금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아, 내가 그때 김 대표한테 문자 하나 보낼 걸, 그럼 도대체 얼마를 벌 수 있던 거야. 자, 그렇게 후회해도 소용없다라는 겁니다. 자, 오백 명이에요. 오백 명. 오백 명이기 때문에 여러분, 자, 지금 바로 빠르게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진짜 저도 기대가 굉장히 많이 되는 이 대박주 종목 이름 제가 여러분들께서 확인할 수 있도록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여러분, 저도 정말 진심을 다해서 여러분들께서 크게 크게 돈을 벌어 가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영상을 준비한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따봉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댓글에도 감사라고 한 번씩 남겨주시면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